오늘부터 미국과 관세 협상이 시작되는데요. 이 협상은 국익을 건 아, 고차 방정식입니다. 우리는 관세를 이야기하고 있지만 관세를 넘어서 금융제도, 농업 분야 등 비관세 장벽과 안보 등 다양한 영역이 포함됩니다. 거의 모든 정부 부처가 해당되어서 해당 안 되는 부처가 없다는 표현이 맞을 듯합니다. 아, 추가로 지금 우리 정부가 무엇을 해야 되냐면 미국과 관세 협상 중인 다른 국가들과도 협력 방안을 마련하고 조용히 소통해야 됩니다. 특히 산업 연관성이 높은 베트남 등 아세안 지역은 중국의 우회 수출 기지입니다. 이들 국가와 앞으로 미국과의 협상에 어떤 식으로 협력할지 함께 논의해야 합니다. 관세 전쟁의 후폭풍에도 선제적으로 대응해야 됩니다. 세계 최대 전기차 업자인 비와이디가 지금 한국에 상륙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글로벌 배터리 일 위 업체인 씨에이티엘도 한국 진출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이 두 기업의 한국 진출은 우리의 주력 산업인 자동차와 배터리 산업의 치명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더군다나 수출, 미국 수출길이 막힌 알리테무 등 중국의 저가 공산품이 한층 더 치열하게 우리 시장을 폭격 중입니다. 이렇게 전방위적으로 다가오는 위험은 바로 지금 우리 앞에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각 부처가 각개전투로 협상 대책을 세운다면 그게 과연 국익에 도움이 되겠습니까? 지금 한덕수 대행은 범정부 차원에서 국익을 최우선으로 미국과의 협상에 나서는 동시에 다른 비관세 장벽에 대한 공격을 어떻게 막을지 각 부처 간의 의견을 조율하는 데 집중해야 됩니다. 또한 관세 정쟁의 후폭풍을 맞고 있는 우리와 상황이 비슷한 국가의 입장을 조율하고 우리 산업을 어떻게 보호할지 대안을 마련하는 것이 한덕수 대행의 역사적 책무입니다. 그동안 대선 출마를 간보기했는데요. 오늘 새벽을 기점으로 해서 한 대행의 이런 대선 출마 간보기는 끝났다라고 보는 게 맞을 듯합니다. 오늘 새벽에 미국은 중국과의 관세 협상에서 상당히 양보하는 듯한 코멘트가 나왔습니다. 중국은 아무 소리 안 하고 있습니다. 다르게 이야기하면 시간이 엄청 길어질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미국의 시각이 바뀌고 있는데 더더욱 우리가 성급한 타결을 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어, 다른 나라들도 일본도 시간 끌기에 나서고 있는데요. 미국이 한 발 물러섰기 때문에 이, 이러, 이 협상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시간이 상당히 지연될 수 있다라고 보시는 게 현재로서는 합리적인 예측일 것 같습니다. 혼란을 이용해서 관세 어, 전쟁에서 졸속 타결하고 거기에 대한 어, 모든 어, 혜택을 본인이 잡으려던 몽상은 이제 끝나가고 있는 것입니다.